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헬로트레킹의 현아입니다.
헬로트레킹의 정우. 오늘은 저희가 굉장히 굉장히 또 멀리, 그리고 오늘은 산이 아닌 바다로 왔습니다.
네.
어디죠?
여기는 영덕이에요.
네, 영덕에 이제 블루로드 B코스로 왔는데요. 저희가 여기로 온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백패킹을 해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뭐 백패킹을 뭐 하려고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다음 달에 이제 몽블랑 TMB 트레킹을 가잖아요. 그래서 그 TMB에 갔을 때 저희가 8일 정도를 백패킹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연습하러 이쪽으로 이제 방문을 했어요.
그쵸.
오늘은 이제 특별 게스트도 같이 있는데 지금 앞에 먼저 가셔가지고 이따가 등장할 거니까 한번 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진짜 바다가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오늘 좀 흐릴 것 같다고 제가 걱정했잖아요.
네,
근데 웬걸 <laughs> 바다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 부서지는 파도가 예술이에요.
맞아요. 여기는 저희가 들머리가 이제 영덕 해맞이 공원에서 출발해서 저희는 오늘 축산항까지 이제 갈 거예요. 그래서 대략 거리가 한 12km 정도 되는데 비교적 뭐 높낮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걸을 수 있는 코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저희는 요게 있어가지고
맞아요. 오늘은 이제 저희 어떻게 보면 저희 채널 역사상 가장 무거운 배낭을 들고 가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오늘 또 이 블루로드 걸으면서 아름다운 또 조망 담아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응.
오늘의 코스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영덕 블루로드 B코스는 자차로 오실 경우 들머리인 영덕 해맞이 공원을 검색하시고 오면 됩니다. 대중교통의 경우 동서울 터미널에서 영덕 터미널로 오시면 되고 해맞이 공원까지 택시를 타고 이동하시면 됩니다. 돌아오실 때는 영해터미널과 영덕 터미널 중 버스 시간이 맞는 곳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오늘 코스는 영덕 해맞이 공원에서 출발해서 축산항까지 이어지는 약 12.7km 코스가 되겠습니다. 이번 코스는 블루로드 코스 중 가장 유명한 곳으로 전반적으로 길 정비가 잘 되어 있어 길을 잃어버리거나 힘든 구간은 딱히 없습니다. 코스 전반적으로 절벽길을 따라 이어져 있어서 멋진 풍경을 보면서 걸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중간마다 작은 마을들이 있어서 식수나 식사를 할 수 있고 화장실도 자주 나오기 때문에 화장실 때문에 힘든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저기 지금 오징어 말리는 각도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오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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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쳤다.
오징어 갬성?
저거 미쳤다. 응. 저거다.
보겜.
저거 좀 담아야지.
저희는 지금 여기 그 블루로드길 B에서 노물리를 방금 지났어요.
뭔가 외국 이름 같지 않아요?
노물리?
노물리.
아, 노물리.
<laughs> 노물리 지금 지나서 계속 축산항 쪽으로 가고 있는데 저 앞에 뭔 섬이 보이는데 아니겠죠?
어, 어, 어. 아닐 것 같은데 너무 가까운데?
너무 가깝죠?
어. 그래서 여기 지금 저희는 이렇게 절벽, 이렇게 뒤에 이런 절벽을 끼고 걷고 있는데, 와, 이 파도가 부서지는 게 너무 예뻐요, 진짜.
근데 오는 길 너무 예뻤죠? 그러니까 그 날씨 너무 시원해가지고, 날씨가 30도였는데 여기 그늘 들어오면 되게 시원하거든요.
와. 바람이 차가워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오랜만에 또 힐링 산행, 아, 산행은 아니죠.
응? 트레킹.
트레킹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진짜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맞아.
와, 너무 멋있는데 진짜.
일단은 또 여기가 좋은 이유가 화장실이랑 슈퍼가 계속 나와요.
맞아요. 그래서 화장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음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laughs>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 길 조성을 되게 예쁘게 잘 해놔가지고 누가 와도 진짜 편하게 걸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 운동화로는 안 될 것 같고요.
운동 안 돼요. 트레킹화 신으셔야 됩니다.
왜냐면 돌이 좀 미끄러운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운동화보다는 이제 트레킹화 신고 오시면은 재미있고 안전하게 여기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저기 보이는 게 축산항일지 모르겠지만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저희는 이제 다 왔습니다. 거의 이제 다 왔어요.
또영이, 또영이, 또영이.
오늘의 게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또영입니다.
<laughs> 유튜브 채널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갑자기요?
<laughs>
아, 저는 할수 있또영이란 채널을 하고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귀여워.
할 수 있어요.
캔또이, 캔또이.
오늘 저희가 이제 처음 백패킹 하는 거를 좀 도와주러 저희를 지원하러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희랑 이제 6월에 같이 이제 몽블랑도 같이 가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팀워크도 한번 맞출 겸 이렇게 멀리 왔습니다.
<laughs> 지금 5시야 벌써.
5시라고? 놀랍지 않습니다.
저희가 너무 이제 촬영 너무 이쁘니까 촬영하느냐고 <laughs> 천천히 걷다 보니까.
다 왔어. 여기 한 바퀴 이렇게 돌면 저기 가요?
아, 바로 저기다.
그래?
여기 저기잖아.
바로 보여.
저거 등대 있는데 일로 해서 이렇게 가면 금방 갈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보기에는 아까부터 가깝긴 했는데 <laughs> 거리가 줄진 않아.
<laughs> 한번 가보시죠.
출발!
<laughs> 출발.
출발.
금방 1시간이면 갈 것 같지 않아? 1시간 반?
같은데.
아니, 왜냐면 촬영을 좀 마을이 있나?
약간 그런 거 있어.
아, 괜찮아. 저희는 이제 드디어 축산항 근처로 도착했습니다.
어.
이제 저기 높은 곳, 이제 해발 70m까지 올라가야 되는데요. 오늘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굉장히 설레고 기쁩니다. 왜냐면 이제 텐트도 칠 수 있고, 그리고 맛있는 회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응.
오늘 라면도 끓여 먹을 거예요.
네.
아, 등산을 하면서 이렇게 뭔가를 먹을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어.
아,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네.
어.
그럼 저희가 저쪽으로 올라가서 텐트를 좀 일찍 치고 내려와서 또 맛있는 식사 장소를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오늘 이 현지 분한테 추천받은 곳이에요. 저희는 지금 여기 산을 잠깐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갑니다.
어.
여기가 이제 취사 및 야영이 금지된 곳이어가지고 칠 수가 없었습니다.
어. 사실 이제 블로그랑 유튜브로 엄청 조사를 했을 때는 다들 이제 <laughs> 야영을 하시길래 우리도 자연스럽게 여기서 해야지 했는데 금지라는 그 표지판이 있어가지고 저희는 내려갑니다.
맞아, 맞아.
네, 우선은 지금 야영을 어디서 해야 될지는 지금 모르겠어요. 우선은 내려가서 <laughs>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정 안 되면은 여기 뭐 숙소를 잡아서 잠을 자야 된다던가 그런 계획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어.
우선 내려가서 한번 저희가 생각을 좀 해볼게요.
팩은 가져왔어 내가. 팩도 가져왔고 오징어도 가져왔고 다 가져왔어. 아니 우선 거기를 한번 가볼까? 거기 해변가?
언제?
거기 아까 처음 말해준 리조트 옆에.
리조트 옆에.
저희는 지금 밥을 먹고 이제 나왔고요. 우선 식당 사장님이 알려주신 장소로 가서 우선 텐트를 한번 쳐보려고 하는데요.
아, 여기 텐트가 있네.
오, 있네.
아, 오.
진짜 있다, 진짜 있다.
있네. 저기 칠 수 있나? 우리 칠 수 있을까? 저희 여기서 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우선 한번 여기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응. 응.
저는 오늘 꼭 이 백색 소음과 함께
자연의 백색소음.
아기가 된 것처럼. <laughs> 아기가 된 것처럼.
아기가 된 것 같아.
<laughs> 우선은 좀 조용히 저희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비닐 아니야, 비닐?
아니야, 이게
<laughs> 아이마.
<laughs> 비닐인데? 야?
어?
비닐이야.
아니야, 좋은 거야.
이런 걸 100만 원 넘게 주고 샀다고? <laughs> 비닐을 샀어.
어?
비닐을 샀어.
잡아봐. 여기 모서리 이렇게 있거든?
이거.
어. 놓고?
불안하다요.
아니 언니, 괜찮아요.
아니야.
세상에서 가장 강한 소재예요.
어.
근데 얘는
아, 여기도 송풍 있어.
근데 우리 텐트는 왜 이렇게 못생겼어? 건 예쁜데?
어?
우리는 움막 같아, 움막. <laughs> 그치?
아, 진짜 웃겨 언니.
저건 예쁘잖아. 이거는 무슨 움막이야. 떨어진다.
This is as good a day as any to start the rebuilding of life. The roads that lay open are many when the old one's gone under the knife.
이거 붓게 너무 힘든데?
내가 볼까?
<laughs> 아, 이거 갬성이 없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laughs>
이게 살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 80g, 8g짜리 나오긴 했는데 걔는 이 라벨을 옆에 붙여놓은 거예요. 이걸? 전 뜯었어요.
<laughs> 아, 승진 선물로 뜯은 거지.
아니, 아니요. 선물 왜 이렇게 많아?
아이.
남편이
누가 보면 뭐 이사 된 줄 알아.
남편이.
저희는 이제 텐트까지 다 철거를 했고요. 움막이라고 했어야 되나? <laughs> 움막을 저희 다 철거했고요. 어저께는 저희가 알지 못하는 그런 돌발 상황이 발생해가지고 첫 번째 백패킹에 조금 위기가 오긴 했었습니다.
위기.
그래도 지혜롭게 지역 주민이 알려준 곳에서 좀 안전하게 또 피칭을 하고 잘 잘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이제 바다 바로 앞이어가지고 상큼하게 또 잤고요.
저는 오히려 더 좋았다. 왜냐면은 이제 그 파도 소리도 듣고 아침 이렇게 바다가 보여가지고 좀 나름 그 섬여행 같은 그런 운치 있는 <laughs> 백패킹이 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침에 일출도 나름 또 예쁘게, 어저께 자려고 했던 죽도산 뒤쪽으로 해가 떠가지고 예상보다 조금 늦게 이제 일출 맞이하긴 했는데 그래도 아름다운 또 일출을 감상할 수 있었던 것도 나름 행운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저희 백패킹 그래도 좀 나름 의미 있게 잘 마무리 지은 것 같고요. 블루로드 B코스는 정말 강력 추천하고 싶은 코스입니다. 진짜 예뻐요. 그래서
그리고 편해요.
맞아요. 먹을 것도 많고 그래서 꼭 한번 오셔가지고 여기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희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산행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